극자법 슛! 아하, 지훈이네요. 아, 이거 작집창도 못 쓰겠는데? 이거는 자, 자, 왔다 갔다 하다면은 이건 열상을 못 떨어뜨린다. 숨고 확인하고 충전이잖아. 빠지자. 일단 열상 다 떠뜨렸나? 한 대 맞겠네 좀. 안 올 것 같은데요 이거? 예. 됐다 뭐. 야, 이거 돌린 거 아님? 아니구나. 뭐 이 정도면 뭐 발전기 꽁으로 하나 먹었죠? 판자 안 쓰고 아이템도 안 썼으니까 얘는 그냥 사발전기 시작인 겁니다. 축하한다. 이거 사피가 아마 이거 쳐돌릴 겁니다. 예, 유대가 없어도 느낌이 와요. 호, 슈발. 그래, 내가 틀려서 다행이네. 하이. 고? 야, 아까 당했는데도 이걸 또 해? 용감하다 너도. 스트라이크. 예, 극자포 다 채워줘 이러면. 하하! 라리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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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리랄 라리랄 라리로리라리라. 어, 잘못 넘었다. 난 절로 갈 것 같거든요. 극자포 쓰자. 씨! 안돼! 야, 이 개새야! 맞으셔야죠. 나 한 대 맞겠다, 그죠? 이건?
뭐 한 대 말만 했다. 근데 게임은 박살났네. 어떡하지? 충전할 것 같거든요? 안 하네요. 그냥 가자. 이렇게 돌아올 것 같음 난. 그죠? 예상했고 여기까지 발자국 찍고 다시 돌아가자. 앉고. 대기 위치가 별로 안 좋았다. 지금 들어가고요. 예. 문이 저기잖아요? 가자. 감사합니다. 아, 그런 것도 그런데 저는 꾀병 부리고 싶은 심리를 이용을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줄 듯 말 듯 하면서 뭔가 좀 그걸 되게 잘하거든요, 제가. 그거를 잘 이용하면은 진짜 그거만큼 쉬운 애들이 없어요. 얘들은 어떻게든 꾀병 부려서 빨리 잡으려고 하거든요. 그 꾀병을 이용을 잘하면은 판자를 거의 안 쓰고 할 수 있죠. 나 전파에 판자 몇 개 썼죠? 두 개 썼나? 세 개 썼나? 아, 두세 개 쓴 것 같은데. 아, 두 개 썼어요? 예. 실력이 더 좋아졌는데 비결이 있나요? 뭐 그거밖에 없죠. 그냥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뭐 이런 고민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아, 이 새끼 상대 어떻게 하면 판자를 안 쓰지? 뭐 이런 거 계속 고민하면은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한 대 맞고 작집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러면은 아웃포스트로 가자.
씨발 간 존나 보네. 아씨 진짜 존나 사기네. 씨. 알겠어요 그게? 아이 그거 맞으면 씨발 게임 안 하죠 저는. 야야 씨. 야 이거 맞아? 맞냐고. 아 씨. 진짜 이거 님들아 이게 적응이 안 된다 이거. 이 방향에서 내리면 제가 좀 황사하거든요. 이번 내립시다. 들어오네. 나가자. 문 따라가자. 알아서 다 하시고. 예, 이만큼 해줬는데 굳이 설거지까지 내가. 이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이게 구조물 두 개로 그냥 게임 끝내는 판? 이게 연계 잘 되는 구조물 두 개 있으면은 그냥 게임이 끝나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세네 개가 되면 너무 여유로워요 게임이. 근데 너무 여유로워서 이제 그게 없는 느낌? 이번엔 좀 빡셌거든요. 특히 이 구조물 판자 구조물이 있을 때 제가 진짜 그냥 게임 그냥 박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스타트 너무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어이지라. 망치 맞고 작집인가? 어?
아, 재미없다. 배도 하는 짓거리 하나 또. 근데 뭐 하는데 이 새끼. 아니 그냥 대형 들어올 것 같은데. 망치면은 이게 일로 들어가자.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반부주 열릴 거예요. 그냥 가고요. 여기서 분노를 좀 끊어주면 좋아요. 버섯님 떴죠? 이것도 벗어나면 뜰 수도 있겠다. 음. 창틀 아낍시다. 창틀 넘은 것 같죠? 다시 빼고요. <clears throat> 창틀 아끼고 반벌 썼지. 다시 일로 가고. 아마 배우인갑다. 이거는 자연사일 수가 없다. 처음에 병신짓 너무 많이 해서. 이거는 안, 이거 써야겠다. 안, 안 되겠다 이거. 동선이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이거 뭐하냐 진짜로. 재미없다.
아니면 십일자가 아닐까요? 디귿자네. 써야겠는데 이건? 나갈라면? 창틀 방향도 이쁘고 맞는 방향도 이쁘고. 근데 이게 분노가 안 끊기면은 이게 작집 가는 방향으로 내리려면 이렇게 돌아야 되죠. 뭐 근데 물론 이렇게 안 해주면은 어쩔 수 없고. 이거는 무조건 내가 방향이 좋아요. 이런 건 톡 키고 나온 게 좋죠. 이거 안 톡 안 키고 그냥 내릴게요 그냥 이거. 그렇게 했을 때 작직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창틀 아껴도 되겠죠. 만약에 반부주 쓰는 것 같으면은 십일자 가면 되고요, 저. 네. 그러면은 구조물에 몸 숨겨주고, 네, 벗어나면 최대 일로 당겨주고, 안 오면 그냥 가고. 네, 여기가 조금 위험해요. 오케이. 이게 위험했던 이유가 기억니은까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 되나? 안 내리면 그냥 내리면 되고. 아, 이러면 나간 것 같은데요.
More than lovers, destined to find one another. Like lightning and thunder, can't have one without the other. It was written in the stars. We can't be torn apart. We are linked together, forged in fire forever. We are linked together, together.